뭐 별점을 주자면 별 5개도 모자르다가 제 별점이에요.
뭐 최고의 극찬 아닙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눈이 가는 채널 안경선배입니다.
자, 오늘 안경선배 주간 안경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안경은 바로 모스콧 렘토시입니다. 모스콧 렘토시는 뭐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무조건 하나씩 갖고 싶어하는 바로 그 모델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유열 씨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모스콧 렘토시는 좀 워낙 좀 유명한 모델이라서 간단하게 좀 설명드리면, 모스콧은 1915년 미국 뉴욕에서 처음 시작된 브랜드고요. 이 렘토쉬 같은 경우는 워낙 좀 인지도 있고 유명한 모델이라 국내에서는 뭐 윤계상 씨나 뭐 류승범 씨, 이동휘 씨 등 대다수의 남자 연예인들이 착용해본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모델입니다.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또 로이킴 씨가 착용을 하고 나와가지고 완전 핫 이슈였어요.
그렇죠. 그래서 또 이슈가
정말로 핫 이슈였고, 그리고 정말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아, 근데 이동휘 씨 얘기 나오니까 이동휘 씨 좀 닮았다는 소리 들은 것 같아요.
하지 말라니 계속.
그러면은 제가 정말 갖고 싶었던 모델이기도 하니까 제가 언박싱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그럼요.
야, 드디어 이걸 실물로 이렇게 새 박스부터 보는 거는 처음이네요. 자, 근데 벌써부터 그냥 감동이에요. 감동의 시작, 박스부터가. 왜냐면 매장 사진 있잖아요. 이 매장 사진이 1915년 실제 개업했을 때 그 당시 사진을 넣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끝이냐? 아니에요. 이 뒷면에도 모스콧이 박혀있고, 모스콧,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레도 여기 박혀있고, 뒷면도 또 뉴욕의 한 배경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냥 박스를 여는 게 아니라 요 끈으로 된 거를 천천히 이렇게 이렇게 끊으세요. 바로 그 감동을 주기 싫어가지고. 장난 아닙니다. 야, 자, 이렇게 열고 나면은 짠! 하고 안경이 나온 것 같지만 안경이 아니고 가죽 케이스로 한 번 더 보호가 돼 있어요. 또 가장 중요하다고 봐도 과언은 아닙니다. 바로 정품 인증 카드. 그냥 진짜 이것도 설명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계속 감탄했던 그.
이거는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것도 예술 작품입니다. 그냥 보시면. 자, 어떠신가요? 저는 이거 진짜 보고 나서 이거 2만 원에 팔면 안 되냐고 물어봤어요.
네네.
정말 갖고 싶고 이 정도면 진짜 2만 원 쓸만 합니다. 자, 이거는 제가 이렇게 넣어놓겠습니다.
요 가죽 케이스, 이것도 예술입니다. 보면은 이 스티치, 와, 이 형광색으로 들어간 스티치가 이 빈티지함을 더 살려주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게 버클, 이 버클에 보면은 수레 모양이 있는데, 이 수레를 왜 제가 아까부터 좋아하냐고 하면은 처음 모스콧 창시자가 유럽에서 건너와가지고 안경을 판매하기 시작했는데 바로 이 수레에서 판매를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100년이 되는 역사를 바로 이걸로 하나로 보여주는 거죠. 정말 이건 배울 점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정말로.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간과하고 넘어갈 뻔했는데 냄새.
<laughs>
아, 정말 뉴욕의 냄새가 나요. 이건 뉴욕의 냄새가. 그렇게 보시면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릴 안경이 딱 나오게 됩니다. 유열씨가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개봉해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가 준비해온 렘토쉬는 tortoise 컬러고 사이즈는 49 사이즈를 준비했습니다. 실제 렘토쉬는 20가지 컬러로 출시가 되고 44 사이즈부터 52 사이즈까지 세분화해서 출시가 됩니다. 전반적으로 쉐입은 보스턴형 스타일을 하고 있습니다.
보스턴형의 안경 테들은 어떤 얼굴형에 맞는지가 되게 궁금해요.
보스턴형은 기본 스타일이기 때문에 특별히 어떤 얼굴형을 좀 뽑긴 어렵고 그냥 무난하게 대부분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완전 꿀팁이네요. 이거 누구나가 잘 어울릴 수 있는 안경테는 보스턴형 안경테다.
네, 처음에 좀 시도해 볼 만한 뿔테 스타일입니다.
그러네요.
네.
괜찮네요. 그리고 렘토시에 대해서 모두도 아시겠지만 여기 앞에 이 렘토시만의 이 모양 있잖아요. 이게 예술입니다. 사실 이 모양 자체가 렘토시를 만들었다고 해도 저는 과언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죠?
뭐 다른 똑같긴 한데요. 이쪽은 리벳이라고 하는 부분이고 다이아몬드 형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리벳이라고 부르고 전면부에도 있고 이쪽 템플에도 하나씩 있습니다.
아, 옆에도 있네요.
네네네. 이게 뭐 단순히 멋도 있지만 요거의 좀 장점이랄까요? 뭐 그런 게 하나 있는데 이따가 착용한 모습 보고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우, 알겠습니다. 이게 숨겨진 기능이 하나 더 있다.
네네네. 리벳 말고도 좀 자세히 보면 좋은 게 이쪽에 보시면 바로 요 칠중으로 된 이 힌지 부분이에요. 그렇죠.
이거 진짜 안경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만 봐도 되게 좋아하시겠어요.
이런 부분도 많이 신경 써서 보시죠. 네네네.
대단합니다. 뭐 하나하나.
그리고 좀 더 설명드리면 이쪽에 있는 이 부분을 안경의 경사각이라고 부르는데 이게 아시안 핏으로 나온 건 아니지만 많이 써보셨을 법한 그 레이밴보다는 경사각이 크지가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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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레이밴.
그래서 광대에 닿는 것도 좀 덜 하고 쓰시면 괜찮은 핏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제가 이거 아까부터 수레 수레 하는데 끝이 없습니다.
네. 네네네네.
이 모스콧의 수레 사랑은 끝이 안 나요.
여기 수에 보이시죠? 여기도 진짜 잘 보이게 금색으로 탁 박아놨어요. 이거는 무엇을 뜻하냐?
네.
우린 여기서 시작했고 우린 이만큼 멋있다. 안경을 고르는 요소 중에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 게 하나가 또 있는데 바로 무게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중요한 요소죠.
정말 중요한데 저희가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려볼게요.
네,
33g.
33g.
네.
이 데모 렌즈랑 여기 가격표가 붙어 있음에도 33g이라 그러면은 가벼운 거 아닌가요 이게?
네. <laughs> 요즘 나오는 그 가벼운 소재 테들을 보면 5g 테들도 있고 4g으로 시작한 테들도 있으니까요.
5g?
사실 가벼운 건 절대 아니죠.
와. 자, 그러면 뭐 백문이 불여일견 아닙니까? 안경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안경 선배께서 준비하신 안경 사이즈가 49 사이즈인데 사실은 제가 얼굴이 작은 편은 아니잖아요.
네. 맞아요. 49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살도 좀 있고 하니까 제가 한 50에서 52 정도의 안경 사이즈를 쓰거든요.
아, 평소에요?
네.
네네.
근데 이게 좀 작지 않나 이 의문이 있습니다. 제 배려가 좀 없지 않나 이런 게 좀 있는데.
네. <laughs> 그러면 여기서 제가 좀 팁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보스턴형 스타일은 딱 봤을 때, 썼을 때 얼굴보다 좀 작거나 핏한 느낌이 들어야 멋이 더 삽니다. 그래서 더 49 사이즈를 추천드리거든요.
그래요? 진짜 꿀팁이네요. 만약에 진짜 이게 왜냐면 그냥 저같이 조금 얼굴이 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굴 가리려고 또 큰 거 주세요, 큰 거 주세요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꼭 기억하세요. 보스턴형 쉐입의 안경테를 고를 때는 조금 작거나 핏하게 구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네네.
그래도 좀 작을 것 같긴 하지만 유열씨 추천으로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를 믿고, 네, 한번 써보세요.
야, 드디어 써보네요. 렘토시를. 자, 착용을 했습니다.
네.
근데 괜찮나요?
네. 딱 좋아요.
아, 진짜요?
정말 딱 좋아요.
아니, 그게 왜 이러냐면은 너무 꽉 껴요.
아, 옆에가?
옆에가 이게 이런 느낌을 받아본 지가 오랜만인데 이게 여기가 좀 꽉 끼고 뭐라고 해야 될까?
네.
여기 광대 부분도 약간 걸리는 느낌이 살짝은 있네요.
네네네.
좀 작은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리벳의 또 하나의 기능.
오, 맞아, 맞아.
이쪽에 양쪽 옆에 리벳이 달려있기 때문에 시선을 분산시켜줘서 얼굴을 더 작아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오.
그래서 굳이 52 사이즈를 안 쓰셔도 됩니다.
그래도 저는 사실 52 사이즈를 한번 착용해보고 싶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이렇게 고집하셔서 제가 52 사이즈를 또 준비해 왔습니다.
네.
사실은 선글라스로 출시되는 거긴 한데요. 계속 고집하시니까 한번 써보시죠.
아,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같은 색깔이네요, 또.
네, 컬러도 같은 컬러로 준비했어요.
제가 한번 52 사이즈를 착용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너무 크지 않나요?
얼굴이요? 근데 확실히 편하긴 하네요, 옆이.
착용감은.
예, 여기가 여기 공간이 좀 있고 광대에도 걸리는 느낌이 없어가지고 괜찮네요.
네.
그리고 아까 유열씨가 설명해 주셨던 경사각.
네네. 음.
아, 이거는 확실히 레이밴하고는 차원이 다르게 편하네요.
네. 그렇죠. 다르죠.
이 레이밴은 사실 거의 이렇게 더 꺾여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여기 엄청 불편해서 끼지를 못해요. 웬만한 분들은. 제가 코도 낮거든요, 사실. 근데 이거는 착용감이 꽤나 안정적이에요. 그리고 무거운 편의 안경이라고 했는데 오히려 안정적이다, 이 느낌이 또 있네요.
음. 네네네.
그리고 요 코받침 부분, 아시안핏 지금 생각난 건데, 그 레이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코받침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뭐 다는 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부착이 가능하긴 하죠.
아, 이것도 가능은 한가요?
네, 이쪽을 좀 매끈하게 갈아내고 이쪽에 코받침을 심을 수 있긴 합니다.
네. 오늘 모스콧 렘토시에 대해 리뷰를 했는데 이 총평하고 장단점에 대해서 한 번 더 언급을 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게 좀 정리해 볼까요?
네, 그러면 이 안경 선배이신 유열 씨가 생각하기에는 단점부터 한번.
단점.
네, 단점이 무엇일까? 네.
일단은 가장 큰 단점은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 35만 원이라는 좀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대가 좀 단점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싶어요.
35만 원.
가장 크게. 추가적으로 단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면 모스콧은 미국 브랜드지만 그 중국 심천에서 제작이 돼요. 그래서 아까 계속 언급하셨던 그 수레 있죠. 수레 옆부분에 Made in China가 각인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잘 보였네요. 그냥 Made in China를 탁 박아놨네요.
네.
아니, 그러면 아까 제가 <laughs> 정말 뉴욕의 냄새가 나요. 이건 뉴욕의 냄새가 좀 탁하다 했다. 장점은 한번 제가 이거 지금 써본 입장으로서 한번 말씀을 한번 드릴게요.
네네.
장점은 모스콧은 모스콧이에요. 그냥 이걸 끼는 순간에 자신감이 좀 생깁니다, 사실. 왜냐, 렘토쉬 끼고 있는데.
그렇죠.
또 한 가지, 제가 모스콧에 빠진 이유인 바로 전통성. 100년을 지킬 수 있었던 이 전통성은 그냥 너무 배울 점이고 그 100년의 역사가 녹아있는 것 같아요. 그냥 뭐 이 정도면은 정말 충분한 장점 아닐까 싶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유열 씨가 별 5개 중에 몇 개를 줄 수 있는지 이 모스콧 렘토시에 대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아, 뭐, 저는 사실 뿔테 매니아예요.
네. 맞아요.
그 모든 안경이 다 뿔테만 가지고 있거든요.
뿔테밖에.
그래서 뿔테 마니아로서 이 모스콧 렘토시를 깔 수가 없어요. 그리고 장점이 되게 많은 모델이고 일단 너무 멋있어요. 저는 뭐 별점을 주자면 별 5개도 모자르다.
저는 며칠 전까지만 해도 별 5개 중에 2개인가 3개 줬어요, 사실. 근데 저는 오늘 마음이 확 바뀌었습니다. 별 5개 드리겠습니다. 진짜로 여러분들도 만약에 뿔테 아세테이트 재질의 안경을 사시고 싶다고 하시면 모스콧 렘토쉬 한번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안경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안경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은 메일이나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은 무조건 답변해 드립니다. 성심성의껏.
네.
그러니까 꼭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인사할까요?
네, 좋습니다. 자, 안경, 안경.
안녕.